안녕하세요. 형님 누님 식사하셨습니까? 저는 이번 주도 열심히 뺑이를 쳤습니다. 그래도 오늘은 공휴일입니다. 모처럼 집에서 쳐놀고 있습니다. 아침은 맥도날드 가서 맥모닝 먹었습니다. 그렇지만 정말 메뉴를 바보같이 주문하였습니다. 그냥 맥모닝 deluxe breakfast 먹으면 되는데 단품으로 주문해서 돈이 더 나왔습니다. 정말 빡대가리입니다. 왜 이렇게 사는 걸까요? 너무너무 슬픕니다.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저는 빡대가리여서 그냥 세트 먹으면 되는 걸 단품으로 시켜서 돈 주고 먹었습니다. 그래도 아침은 먹었으니까 점심이 고민 중이긴 합니다. 학교 가서 먹고 올지 그냥 집에서 라면이나 먹을지 고민 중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냥 국산차 제네시스 G70 차량을 보려고 합니다. G70 차량은 럭셔리 스포츠 세단 차량입니다. 가격은 대략 4천부터 5천까지라고 합니다. 수입차 엔트리 모델과 경쟁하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벤츠 C클래스나 BMW 3 시리즈, 아우디 A4 같은 차량 사는 고객들 빼오기 용 차량인 것 같습니다. 국산차이니까 이런저런 이유로 편리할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도 뭔가 상당히 애매한 차량 같기도 합니다. 실내가 좀 좁다고 하고 디자인도 그렇게 세련된 것도 아니고, 물론 저는 디자인 일도 모르는 빡대가리입니다. 차량 가격도 비싼 것 같고 5천이면 그랜저 사는 가격인데 왜 굳이 작은 차를 사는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저라면 그냥 소형 SUV 같은 차량 살 것 같습니다. 요즘 수입차에서도 세단 모델들은 잘 안 팔리는 것 같긴 합니다. 도로에서 옛날처럼 C클래스, 3 시리즈, 아우디 A4 같은 차량은 잘 안 보입니다. 옛날에는 아우디 A3 같은 차도 있었는데 이건 왜 사는지 정말 궁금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거의 안 보입니다. 그래도 벤츠 C클래스는 아직은 하차감도 있고 나름 럭셔리 감도 있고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네시스 G70은 하차감이 있는 것 같지도 않고 차 디자인도 붕어처럼 생겼고 실내도 그렇게 넓은 것 같지도 않았습니다. 옛날에 현대 전시장 가서 G70 타려는데 저는 대가리가 천장에 박혔습니다. 저는 대가리가 매우 큰 대두입니다. 그래서 뒷자리는 들어가지도 않았고 운전석도 대가리가 천장에 붙을까 말까 했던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슬픕니다. 대가리가 커서 너무너무 슬픕니다. 그래서 이건 못하는 차구나 했었습니다. 돈 자랑하고 싶으면 그냥 한방에 비싼 차 가면 됩니다. 괜히 중간 가격 차 사서 돈 낭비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저 같으면 G70 살 거면 그냥 테슬라 가겠습니다. 요즘은 전기차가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긴 합니다만 그래도 주유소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 집밥 있는 아파트에서 충전하는 게 더 편할 것 같습니다. 집밥 없는 아파트 사시는 형님들은 집밥 있는 아파트로 이사가시고 아파트 아니신 형님들은 아파트로 이사가시면 됩니다. 저도 달동네 썩다리 아파트에 살고 있습니다. 달동네 썩다리 아파트인데도 전기차 충전기는 있긴 합니다. 그래서 테슬라 모델 Y 살려고 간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빚이 많아서 못 사고 있습니다. 제네시스 G70은 후륜 구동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자동차 스펙 같은 건 잘 모르지만 고급 대형 세단은 후륜차가 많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사륜 구동 세단도 많이 나온다고 들었습니다. G70 실내는 아직 페이스리프트가 안 된 것 같습니다. GV70 실내는 엄청 럭셔리 했었습니다. 같은 등급 차량인데도 급 나누기를 하는 현대차 형님들에게 정말 존경을 보내고 싶습니다. G70 살 거면 그냥 돈 좀 더 모아서 GV70 가는 게 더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저 같으면 돈 있으면 GV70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굳이 GV70 살 돈 있으면 그냥 테슬라 모델 Y 살 것 같습니다. 이래도 애매하고 저래도 애매하고 한 것 같습니다. 한 주 그냥 빡세게 살았더니만 방바닥도 매우 지저분합니다. 물티슈로 방바닥이나 좀 닦아야겠습니다. 빨래도 돌려야겠습니다. 운동 나가려니까 날씨가 너무너무 추워진 것 같습니다. 무슨 3월달에 영하로 날씨가 떨어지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다른 지역은 눈까지 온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일기예보에서 이쁜 누나들이 날씨 춥다고 나가지 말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밥 먹으려며 나가야 하긴 합니다. 학교 가서 밥 먹고 와야 싸게 한 끼 때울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메뉴가 부실하긴 합니다. 식당 가서 먹고 오면 8,000원만 내면 솥밥에 반찬도 엄청 많이 주긴 합니다. 그냥 저녁에 솥밥 먹으러 가는 게 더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운동도 좀 해야 되긴 합니다. 밥 먹고 안 움직이면 배가 빵빵해집니다. 그러면 형님 누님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는 누워서 멍 좀 더 때리다가 밥 먹으러 나갔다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잉.